왜냐하면 인생은 짧고 너네 묘생은 더 짧기 때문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어? 거리를 둬가면서, 야, 조심해. 살아야 될 이유는 하나도 없다고. 지금 우리는 지금 한시가 급해. 우리는 조금 더 깊은 유대감, 조금 더 깊은 친근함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고. 우리는 그래야 돼. 서로가 서로에게 부족한 점을 말해주고 타일러주고, 어? 그렇게 해야 된다고. 우리는 시간이 없어. 왜냐? 삶이란 잠깐 스쳐 지나가는 것이기 때문이지. 그러니까 우리 친하게 지내자. 어? 알았지? 들꽃, 들꽃, 아우 이쁘다. 아배붑, 아배붑, 아우 이쁘다. 아배붑.